아홉 수에는 사업 확장 같은 거 피하는 게 좋고, 아홉 수에는 문서 잡는 것도 피하는 게 좋고, 결혼식도 아홉 수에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일륜지 대사, 경사스러운 집안일 이런 거 좀 삼가하는 게 좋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화당 예, 영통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네. 선생님, 많은 분들이 올해 뭐 삼재라서 걱정이 돼요.
예. 예. 음, 음, 예.
아홉수라서 불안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요. 정말 삼재나 아홉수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삼재나 아홉수는 절대적으로 운이 나쁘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그거를 강조하는 건데, 아홉수에는 사업 확장 같은 거 피하는 게 좋고, 또 아홉수에는 문서 잡는 것도 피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결혼식, 결혼식도 아홉수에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네.
어, 먼저 개 중에 이렇게 또 아홉수라도 좋은 아홉수가 있어요.
어,
그건 좀 많지 않고 그런 경우 빼고는 이제 아홉수에는 이제 그런 거, 아홉수나 삼재에는 일륜지 대사, 경사스러운 집안일 이런 거 좀 삼가하는 게 좋고, 사업 확장 삼가하시고 문서 잡는 것도 보류하시는 게 좋고 그래요.
네. 아.
음.
근데 그러면 삼재나 아홉수라고 해도 좀 운을 좋게 바꾸는 행동들이 있을까요?
예. 글쎄 이제 좋게 바꾸긴 어렵고, 뭐 우리 얘기하자고 무조건 좋게보다는 나쁜 일을 안 당하게 막고 가는 거지.
네.
음, 좋게 바꾼다는 건 그렇게 어려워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생사를 가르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진짜 폭망을 할 수도 있는데, 폭망 안 하고 생사만 안 가르고 그냥 무탈하게 살아도 감사하잖아. 근데 거기다가 뭐 그냥 운까지 바꿔가지고 돈도 벌고 명예도 얻고 막 룰루랄라, 그건 너무 과한 욕심이고 나쁜 거나 맞고 가.
음, 음,
그래서 삼재에는 삼재풀이 해라.
네.
아홉수에 액맥이 해라. 또 삼재하고 아홉수하고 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삼재도 아주 고약한 삼재가 있어요.
음,
그런 삼재에다가 아홉수가 같이 겹칠 때가 있어.
음,
거기에는 사고가 나도 대형 사고가 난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제 그거 아홉수 풀고 삼재 풀고 그래가지고 사고 안 나고 무탈하게 가면 그걸로 감사하고 thank you지 뭘 거기서 재수까지 보기를 바래.
음,
그러면 나쁜 일 안 생기면 뭐 되는 거 아니요.
그렇죠.
응, 그래가지고 우, 운이 들어올 때는 내 그걸 더 업그레이드, 운을 더 좋게 할 수는 있어.
아, 약,
근데 이렇게 나쁜 때는 나쁜 것만 안 터져도 감사한 거예요.
아, 약간 뭐 약간 예를 들면 십만 원 잃을 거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로 이렇게.
응. 그렇지. 그리고 이제 아주 그 액맥이나 삼재풀이를 잘하고 나면은 뭐가 있나면은 저거는 있어요.
아, 네.
아주 그냥 아무 흔적도 없이 그냥 그냥 평소하고 똑같이 지나가.
음,
그런데 그렇지가 않고 그게 터졌다. 그러면 진짜 머리 아픈 일 많이 생기지.
어,
뭐 사고 나서 사람이 다치기도 하고 병원에 가서 진짜 그 긴 침대에 오래 누워 있은 거 돈 어떻게 감당할 거고 옆에 사람들 그 얼마나 괴롭나, 그치?
네. 맞아요.
그런 일 없고 가면은 그저 감사하는 거야. 근데 이제 액매기를 하게 되면 대형 사고 날 거가 중형, 소형으로 축소로 비켜갈 수도 있어.
음,
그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러잖아. 왜 액매기 했는데 이런 일 생겼다고.
음,
그러면은 그런 일로 짙게 가면은 그것도 감사하지. 죽을 건데 그냥 상처 나고 그냥 조금 뭐 꿰매고 그래서 그걸로 thank you 해야지.
그쵸.
근데 깨끗이 되면 더 좋은 거고 깨끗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큰 사고를 조금 이제 적은 사고로 축소시켜 가는 경우도 있고 죽을 사람이 이제 안 죽고 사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음, 네. 음.
응, 응, 응,
네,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삼재나 아홉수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딱 하나만 기억하라고 하면은 어떤 걸 말씀해드리고 싶으신가요?
응. 이 아홉수나 삼재에 해서는 안 될 거 결혼식.
네.
젊은 사람은 결혼식.
아, 그래요?
어. 삼재 나쁜데 무슨 일륜지대에서 그 좋은 이 결혼은 좋은 날 좋은 시 길일 길시 가리는 이유가 평생에 그 영향이 와요. 그러기 때문에 그 그럴 때는 이게 결혼식이나 이런 거 안 하는 거야.
음, 네. 아, 그래요?
절대적으로 그건 막아야 돼. 어, 그러니까 늦춰서 하든지 땡겨서 하든지 음, 그렇게 해야지.
아, 음, 알겠네요.
그리고 그럴 때는 되도록이면 문서도 잡지 마.
음,
이게 나쁜 일 생기는데 무슨 좋은 경사 문서 잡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그쵸.
어, 그거를 잡으면 어떻게? 그때는 그냥 조금 보류시켜 놓는 게 좋아. 어, 보류시켰다가 이제 운 좋아졌을 때 하면 되지.
어, 음,
음. 그 절대 그리고 이제 사업 확장도 하던 뭐 기존에 수년했던 이제 사업 그럴 때는 무리해서 확장하지 말라래지.
네. 아,
음. 그럼 그걸 이제 운이 좀 많이 뺏기니까 나쁜 일이 터질 수뿐이 더 있나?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예.
오늘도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